예, 자정 11분 전입니다. 예, 동아프리카 시간으로 자정 10분 전입니다. 예, 주일 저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는 지금 메넨가이 4를 향한 제로 카운트다에 들어간 것을 압니다. 복된 여러분, 지금 오늘 브레이킹 뉴스를 여러분에게 전하기 위해 왔습니다. 네, 그것 때문에 왔습니다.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 게이트 1에서 피부병을 가진 젊은이가 있습니다. 윌리스 오디암보입니다. 예, 이 아이는 스티븐 존슨 심드롬이라는 예, 희귀병을 앓고 있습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매우 끔찍한 질병입니다. 예, 질병으로 인해서 눈이 완전히 감겨버렸습니다. 예, 체멜린입니다. 앉지 못했고, 서지 못했고, 걷지 못했습니다. 보지 못했습니다. 애들은 예, 서로 어, 접촉에 예, 그 접합이 돼서 보지 못했습니다. 말하지 못했고, 아, 끔찍한 악취가 났습니다. 학교도 가지 못했고, <목소리도> 네, 그래서 단단한 음식을 먹지 못하고 연식을 먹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목욕도 하지 못했습니다. 네, 그래서 침대에 눕게 되면 몸을 뒤척게 되면 그뒤등 피부가 그대로 남았습니다. 의사가 할 것이 없었습니다. 네, 노력했지만 할 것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데려갔습니다. 존슨 이것은 스티븐 존슨 심드롬이라고 부릅니다. SJS. SJS입니다. 매우 통증이 심한 질병입니다. 예, 피부 전역에 엄청난 고통이 있었습니다. 예, 극심한 예, 통증이었습니다. 엄청난 SJS입니다. 예, 그리고 한달 전에 여기서 네, 성포 에서도 해보 십시오, 한달전 입니다. 한달 후의 모습 보 십시오, 이 것이 메넨 가의 포로 가는길 입니다. 여러분들은 <목소리> 주님께서 메랭가이포에서 어떤 일을 하실지 모릅니다. 네, 주님께서 메랭가이포에서 하실 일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목소리> 이제 아이가 펄쩍펄쩍 뛰면서 내가 볼수 있게 됐다고 예, 그 엄마와 함께 예, 기뻐합니다. 매우 감격합니다 감사드니다 정말 사 양쪽 전후을 보여준 것은 정말 좋은 일입니다. 예, 나란히 보여주는 것은 참 잘하는 것입니다. 한달 후에 모십니다. 예, 그 마치 문둥병처럼 보입니다. 예, 문둥병에 가깝게 보입니다. 몸이 퍼져서, 몸이 퍼져서, 에 예, 그, 에 예, 그 몸에 여러 가지 그 증기가 나고, 그 몸에서 악취가 납니다. 이것이 제가 환란때이 지구를 제가 치게 될것 그 질병과 비슷하게 보입니다. 이 아이가 이런 상태에서 완전히 갇혀 있었습니다. 네, 그러나 잘 보십시오 b 네, o 께서는 존귀 여기실 것을 요구하십니다. 두 종교에 대해서 존귀 여기 것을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w i 이두 선자는 정말 부지런히 주님께서 주신그 십자가 보혈의 회복을 그열심총 네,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네, 최고의 부지런함과 최고의 고룩함으로 이 일을 성공적으로 수행했습니다 네, 가족에게 이런 그 속박에서 벗어나게 하는 그 일을 성공적으로 수행, 수행을 한 것입니다. a i d I said, I said, I 예, 저그 끔찍한 상태에 예, 가재했던 예, 가족을 해방시키는 그 일을 한 것입니다. 예, 주께서 하신 일을 보십시오. 여기서 한 번에 하나님의 거룩한 재단에서한번의선포로 예, 일어난 일입니다. 이것이 메렝가에 보러 가는 길입니다. 정말 두려운 길입니다. 주님께서 메넹가 4에서 얼마나 그 엄청난 해방을 가졌을지 생각해 보십시오 네, 그리고 또한 축하가 있었습니다 네, 교회가 저쪽으로 갔습니다 이제 보기도 하고 점프도 하고 달리기도 합니다 할수 없었던 일을 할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이 아이를 엄마께 돌려주셨습니다 어, s so we'll everything, everything, 네, 모든 것이 완전히 다그 회복이 된 것입니다. 불부자가 네, 걷고, 네, 맹인이 눈을 뜨고, 키머리리가 듣고. 키모가리가 듣고.